그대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다 천국에서 누가 크니까 예수께 사는 어린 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사오시고 이르시다 예수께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며 결단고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어 그런 물로 누구든지 어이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 큰 자니라 어또 음, 누구든지 내내 아, 이름으로 이런 어이 이런 어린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그 어, 나를 영접하니, 어어날를 믿는 이 작은 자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찰나리연접할때 놀이 그 목에 달려서 어. 깊은 바다에 빠뜨려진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면 아마 세상에 화가 있도다. 어, 실족하게 하는 일들여 없을 수는 없으나, 어, 실족하게 하는 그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어, 내손이야내발이너로 범죄하게 하거든. 어, 치고 내버리라. 어, 장애인이나 다리 쩌는 자로 영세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어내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어, 빼어내버리라. 한쪽 눈으로 영세에 들어가는 것이 이, 두 눈을 가지고 여, 어, 지옥 불에 들어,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상가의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없이는 여기지 말라. 어... 여기, 어, 어 너희에게 이러니, 그들을 쳐서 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시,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배우느니라, 너희의 생각에는 어쩌냐? 어두 사람이 양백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길을 잃어버으면그 어, 아흔 아홉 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어, 가서 찾지 않겠느냐? 어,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않냐? 아흔 99, 아홉 99, 마리보다 이것을 더기발리라 이와 같이, 이, 이와 같이, 이거, 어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있는 하나라도 있는 것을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어음 형자가 아, 내 형자가 저를 보면 몇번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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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내가 내 형제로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가. 어, 가서, 그, 두, 한두 사람을 가, 데리고 가서, 두세 중인의 말, 말마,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게 하라. 마, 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 말하고 교회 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사리와 같이 어길라. 어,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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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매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불면 하늘에서도 불릴라. 내가 다시 진실 다시 너희에게 이러노니 어, 너, 너희, 너희 중에 주 사람이 땅에서 합치 마요, 모시듯이 구하며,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어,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 이루게 하시리라. 어 음, 형, 어, 배드로가, 예수께, 나, 아, 배드로가 나와, 이래. 형제가 내게 별 자료를 보며 하며, 어, 몇 번이나 용서해 주리까 일곱 번까지 아울리니까, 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러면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곱 번까지도 할지 이라 어, 내가 로 아, 어, 어, 그 천국을 결산하려, 어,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다 어떤 이구가 가들이 결산할 때만 달라지 비이자 하나를 데려오매 어 갚을 것이 없는지라 그주인이 병하여 그 뭔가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것을 다 갚아라 게 하라니 어주어그 종이 엎드려 전라배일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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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내게 참소서 어, 다 갚으리다 하거늘 어 주인 그 종의 주인이 그를 불쌍히 어겨그빛을 전부 탕감하여 어주건그 음, 주어권, 어, 어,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배달 이요어 빚진 동료 한자를 한 사람을 만나 만나 어, 붙잡고 어, 그, 목을 잡고 이르다 빛을 갚으라 하매 네. 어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다 어 내게 참을 소서 다 갚으리다. 네 허락하지 아니하고 어그 빛을 다 갚도록. 가도록 옥에 가두거든 어, 그동료들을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어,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이르되 어, 악한 조가 내가 빌기에 어, 그 빛을 전부 탕하여 주었거든 어, 내가 그를 너를 불사히 여긴 가 같이 너도 그내 동료를 불상히 여김이 매달당하지 아니하냐. <laughs> 너희가 가까 아아 주인이 놓아요그어그 빛을 어, 그다 갖도록 그를 옥를에 들게 넘긴니라 너희가 가까 하늘에 계시 어어 어, 형제의 죄를 영, 마음으로부터 형제의 죄를 용서하지 아니하며 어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